이곳은 성남 신흥동에 위치한 성남 신흥초등학교와 성남여자중학교 뒤편입니다. 최근 학교 뒤편 산자락에서 복정 2지구 개발공사가 시작되며 아이들의 학교가 위험에 놓였습니다. 해발 400m 위치에 LH가 주관하는 1026세대 단지가 지어질 예정인데요. 문제는 개발구역이 학교와 너무 가깝다는 겁니다. 현재 펜스가 쳐져 있는 곳이 보이는데요. 보이는 시점에서 실제 아파트가 지어지는 곳은 펜스 바깥쪽이라는 것이 충격입니다. 아파트가 지어질 위치가 성남 여중과는 거리가 5m, 성남 신흥초등학교와는 거리가 10m입니다. 그리고 교육환경평가로 공개된 자료를 찾아보면 복정 2지구 개발 현장과 학교의 이격거리는 0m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산은 대부분 암석으로 이루어진 돌산인데 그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나온 자료는 없으나 현재 계획으로는 전체적으로 발파하여 산을 다 깎아낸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의 학교와 불과 10m 거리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우리 학생들 아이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짧은 이격거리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발파 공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우려가 되는데, 너무 가까운 현장 이 부분은 분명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대책이 먼저 선행돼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요구를 하는 입장입니다. 예.
근데 저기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안전 펜스를 치고 길을 만든다고 벌목을 한다면서 사실 시민분들이 다치는 사고들이 많이 발생을 했어요. 아이가 맞은 게 아니라고 저희가 안심을 하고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이 상황 자체가 저는 굉장히 화가 나고, 뭐 LH나 성남시나 국토부 장관님 이 방송 혹시 보실 수 있다면 우리 아이들이 지금 현재 어떤 환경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지 판단을 해보시고 정말 안전한 조치를 취해주시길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영장산 개발 관련해 가지고 지금 신흥초 다니는 학교를 가보면 건물하고 옹벽하고의 거리가 최소 1m에서 많게는 2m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근데 지금 아이들이 공부하고 있는 이 현장에서 공사를 진행하게 된다면 그 발파 작업이나 모든 것들 때문에 아이들이 만약에 다치기라도 한다면 그때는 어떻게 할 것인지 누군가는 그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지 않겠나 해서 이 자리에 지금 참석을 했습니다.
이거 발파하다가 그 학교가 오래돼서 학교 무너질까 봐 걱정입니다.
우리는 LH 복정 2지구 초근접 설계로 학생들의 안전이 위협받는 상황에 직면했고 어린 학생들의 생존권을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복정 2지구 공사로 인해 암반 발파, 바로 밑에서 붕괴될 위험에 처한 것입니다.
아이들 머리 위 위태로운 안전 펜스가 낙하하는 바위를, 전도되어 쓰러지는 중장비를, 쓸려 내려오는 토사를 얼마나 막을 수 있겠습니까? 더 이상 행동 없이 말로만 하는 안전을 믿을 수 없습니다. 학부모가 납득할 만한 안전 대책안을 마련하지 않으면 절대 착공을 할 수 없도록 국토부와 LH에 강력히 요구할 것입니다. 어린 학생들이 안전하게 학교 생활할 수 있도록 우리 신흥초등학교 학부모들은 모두 한 마음으로 아이들을 지켜낼 것입니다. 하나, 국토부와 LH 학생 안전 최우선을 요구한다. 둘, 학교부터 안전거리 50m 요구한다. 셋, 안전권, 생존권, 학습권을 보장하라. 넷, 통학로 안전대책 마련하라. 다섯, 안전대책 마련하고 학부모 의견 반영하라. 여섯, 학생안전 확보하는 설계 변경 요구한다. 일곱, 원희룡 국토부 장관 오매불망 기다린다. 여덟, 원희룡 국토부 장관 승인 전에 방문하라.
공사를 전면 철회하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사전 청약 세대수를 배려하여 최소한의 50m 안전거리 확보를 위한 설계 변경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산을 깎아내는 지방공사를 하면 아파트와 10m 거리 밑에서 생활하는 학생들에게 안전사고가 벌어지면 생존의 위협을 느낍니다.
저희가 원하는 것은 아이들의 안전입니다. 정확한 50m 확보에 대한 안전입니다. 여러분들의 힘을 모아서 저희의 이야기와 아이들의 안전이 저 멀리에 있는 세종시에 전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이들의 안전권, 학습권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원희룡 국토부 장관님, 저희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세요.
공사가 시작하지도 않았는데도 아이들의 등하굣길이 너무도 위험합니다.
산 위에 있는데 거기를 발파를 하면은 당연히 학교 쪽으로 이게 쏟아져 내리지 않을까요? 이런 설계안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꼭 좀 변경 부탁드리겠습니다.
발파하다가 학교 쪽이나 등굣길에 토사물이 쏟아지는 게 너무 걱정이 됩니다. 아이들의 안전을 꼭 지켜주십시오.
성남 제1초도 주변에서 발파 없이 공사를 해도 학교 건물이 균열이 생기고 무너지고 있는데 지금 학교 바로 뒤에서 지금 발파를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해할 수가 없고 이거는 장관님께서 직접 여기 현장을 보시고 좀 얘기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학교 뒤에서 보면 체감 거리는 더욱 가깝습니다. 펜스의 높이는 5층인 학교의 옥상보다도 높습니다. 초등학교와 영장산 사이에는 옹벽도 없습니다. 암석을 발파하는데 과연 학교 집안에 아무런 충격이 없을까요? 아무런 영향이 없을까요? 앞으로 5년간 공사를 할 예정인데 소음과 분진은 다 어디로 갈까요? 학교 건물 4층에서 저렇게 가까이 보이는 곳에서 발파가 이루어집니다. 학교 바로 뒤에서 이렇게 발파로 인한 개발이 이루어질 계획이랍니다. 그럼 그것만이 문제일까요? 이곳은 장미길, 학교 대부분의 아이들이 등하교하는 길입니다. 개발이 예정된 산 밑으로 길게 뻗어있는 아이들의 등하교길. 그 위로 펜스가 쳐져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막았다지만 저 위쪽 전부 발파 대상 지역입니다. 아이들이 매일 등하교하는 길부터 시작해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학교까지 그 주위는 모두 개발로 인한 발파 대상 지역입니다. 그리고 학부모들이 이렇게 우려를 하고 있는 데에는 지난 여름부터 시작된 벌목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LH의 태도에 있는데요. 등하교 시간에는 공사를 멈춰달라는 요청도 사실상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 상황을 매일 지켜보는 학부모들은 아이들의 등하굣길을 함께 걸으며 학교와 아이들이 안전하게 보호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학교를 향했습니다. 그리고 학부모들이 직접 가본 개발구역과 학교의 경계, 안전 펜스의 안쪽이 아닌 바깥쪽, 현재 학부모들이 서 있는 경계 위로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제라도 변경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플랜카드를 들어봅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아이들을 안전하게 지키고픈 모두의 마음을 모아 계획이 변경되도록 우리 어른들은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